레스토랑에서는 다 food handling 그래도 기본적으로 있어야 된다고 주문도 Can I get이란 말도 못하고 그냥 커피 이러면서.
안녕하세요. 캐나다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채널 캐나다 인터뷰룸의 해치입니다. 오늘의 게스트는 바질박스에서 일을 하고 계신 경윤님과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인터뷰 와주셔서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는 바질박스에서 일하고 있는 권경윤이라고 합니다.
음, 혹시 지금 캐나다에 어떻게 오셨나요?
저는 워킹홀리데이를 신청하고 붙어서 캐나다에 오게 되었어요.
음.
거의 일 년 다 돼가요.
한국에서는 학생이신 거고.
네, 지금 대학생인데 휴학하고 이쪽에 와 있어요.
음, 오늘 그 소개해줄 직업이 바질박스라는 프랜차이즈 레스토랑, 거기서 어떤 일을 하시는지 간단하게 소개해 주시겠어요?
제 주 업무는 요리, 그 앞에 프론트에 준비해주는 일을 하고 있어요.
일한 지는 혹시 얼마나 됐어요?
십 개월 정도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처음 일한 데가 거기고 지금까지 계속 거기만 일하고 있어요.
바질박스가 사실 캐나다에서도 새로운 브랜드 중에 하나여서 어떤 곳인지 간단하게 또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음, 바질박스는 타이랑 베트남이즈 음식점이고요. 손님들이 하나씩 다 자기들이 자기 박스를 만들 수 있는, 처음 베이스부터 야채, 프로틴, 소스, 토핑까지 전부 이렇게 손님들이 직접 고르실 수 있어요.
거기를 지원하게 된 다른 동기가 있었나요?
한국에서도 아르바이트를 전부 레스토랑 쪽에서 해서 이쪽 와서도 다 레스토랑 쪽으로 지원했는데 운 좋게 그쪽에서 바로 resume drop하고 인터뷰 바로 보고 트레이닝도 하고 하게 되었어요.
처음 구인을 할 때 직접 가서 resume 냈던 거예요?
근데 전부 직접 가서 다른 데도 다 직접 가서 했는데 다른 데는 다 인터뷰를 나중에 보겠다 이렇게 했는데 그쪽은 매니저가 바로 나와서 인터뷰 바로 보고 바로 이렇게 착착 진행됐어요.
그때 인터뷰 봤을 때 뭘 물어보던가요?
바질박스에서는 무슨 일을 하고 포지션 어떻게 나눠져 있고 어느 로케이션에도 있고 그런 걸 다 설명해 주시고, 저한테는 그냥 뭐 캐셔 쪽으로 하고 싶냐, 요리를 하고 싶냐, 그건 정도만 물어본 것 같아요.
어, 질문이 구인을 하기 위한 질문이 아니라 나는 너랑 일할 건데 어떤 거 일할래? 약간 이렇게 했었네요.
네, 약간 네, <laughs> 이력서만 보고 어, 너 레스토랑에서 일했네? 그러면 칼질도 할 수 있어? 이런 것만 막 간단하게 물어보고 트라이얼 먼저 한번 해보고 거기서 뭐 내가 마음에 안 들던지 매니저가 마음에 안 들면 못하는 거고.
처음 출근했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
외국에서 일을 하는 것 자체가 처음이라서 완전 떨리고 한국이랑 아예 마인드 자체도 다르니까 하는 거 하나하나 다 긴장되고 <laughs>
지금은 편하게 일하고 있겠어요. 계속 일했으니까.
네, 지금 완전 익숙해져서.
주로 출근하면 어떤 방식으로 일을 하나요?
음, 저는 아홉 시 반에 출근하는데 매장 자체는 열한 시에 오픈인데 아홉 시 반부터 저는 모든 음식을 준비해야 되거든요. 그걸 protein도 다 저희가 그릴에 굽고 다른 야채들도 뭐 후라이팬이나 오븐을 이용해서 다 구워서 오프닝 전에 다 준비해주고, lunch rush 그때 손님들이 몰리면 그때는 저도 뭐 요리도 다 해주고 시간 남으면 서빙 도와주고, lunch rush가 끝나면 치킨이나 스테이크나 shrimp 이런 걸 다 저희가 marination을 하는데, 양념한다고 해야 되나?
marination이 뭐예요?
그걸 다 저희가 매장 안에서 하는 거라서.
본인이 느꼈을 때 지금 내가 하는 바질박스에서 하는 업무에 대한 그 매력이나 그런 게 뭐가 있을까요?
음, 제가 일단 여기에 계속 있는 이유는 매니저가 되게 좋아요. 코워커들도 다 좋고 제가 또 요리하는 것도 좋아해서 한국이랑 또 다른 방식이라서 그것도 새로워서 계속 여기서 하나씩 배워가면서 일을 하고 있었고,
한국하고 어떤 게 달랐어요?
레시피도 다르고 맛도 다르고 향신료도 또 다른 걸 쓰잖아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보통 모든 걸 가스레인지를 이용하거나 여기선 그릴로 다 음식도 하고 그게 좀 새롭고, 한국 전공은 엔지니어링인데 <laughs> 엔지니어링 쪽으로 솔직히 아르바이트 하기가 힘들잖아요.
원래 전공이 요리? 급여 얼마 받는지 여쭤봐도 되나요?
저는 십사 점 오 달러를 받고 있고요. 프로덕션만 십사 점 오고 cashier이나 아티스트는 십사 달러 받고 있어요. 팁이 있기는 있는데 정말 조금 있어요.
그 외에 다른 혜택이 있어요?
직원이 사 먹으면 오십 퍼센트가 할인이 되고요. 그리고 저희가 하루에 다섯 시간 이상 일하면 basil box 한 개를 얻을 수 있고, 그리고 이번에 또 새로 생긴 benefit이 있는데 한 달에 한 번 오 달러 정도 가격이 되는 아무거나 뭘 사 먹고 영수증을 청구하면 돼요.
나름 괜찮은데?
아이스크림을 사 먹든 커피를 사 먹든.
일하면서 여러 가지 일이 있었을 것 같아요. 힘들었던 것도 있고 좋았던 것도 있고 그중에 좋았던 일
네. 좋았던 일은 저희가 십이월 이십오일에 크리스마스 파티를 했는데 호텔을 빌려가지고 모든 토론토 location에 있는 직원들이 다 같이 파티를 하는데 그 호텔 안에서 음식도 먹고 파티도 하고 경품 추천도 하고 하는데 스케일이 정말 커요.
것 같아요.
힘들었던 거는 제일 처음에는 제가 영어도 잘 못하고 이러니까 코워커들이랑 의사소통도 잘 안 되고 일도 손에 다 안 익었는데 막 이것저것을 막 저한테 얘기해버리니까 그게 제일 어려웠었어요.
바질박스라고 딱 특정해서 얘기하긴 힘들지만 그래도 바질박스에서 아, 이런 사람이 일하면 좋아요 이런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서비스 직업이다 보니까 친절한 거는 당연히 필요하고요. 저희는 스타, 스마트 서버는 필요 없어요. 술을 안 팔기 때문에. 근데 food handling은 있으면 좋고 없어도 그렇게 크게 문제는 없지만 있으면 그래도 조금 더 가산점이 붙는 느낌? 인터뷰할 때.
어.
레스토랑에서는 다 food handling 그래도 기본적으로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 외에 혹시 다른 꿀팁들도 있을까요?
제 생각에는 제가 그쪽으로 일을 했었고 영어는 잘 못했지만 자신감,
지금 바질박스에서 일하면서 만족해요?
저는 완전 만족하고 있어요. 일하면서 여기서는 스트레스를 한 번도 안 받은 것 같아요.
캐나다 생활은 어때요? 만족스러워요?
캐나다 생활은 다 좋은데 할 게 없어요. 일 마치고 막 어딜 가서 술을 마시고 하면 두 시 되면 다 끝이 나버리고, 한국은 놀기는 좋은 것 같은데 캐나다는 제 시간이 있는 것 같아요.
혹시 이 영상을 계기로 해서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실까요?
기회가 된다면 워킹홀리데이를 오는 건 정말 적극 추천해요. 뭐 구-, 굳이 캐나다가 아니더라도 어느 나라든 한번 가서 경험해보는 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영어는 조금이라도 하고 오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처음에 저도 아예 영어가 알아는 듣는데 정말 주문조차 못할 정도? 그래서 어학원을 이, 삼 개월 정도 다니고 일을 구했는데 처음엔 진짜 뭘 해도 다 무섭고 외국인 공포증이라고 하잖아요. 주문도 Can I get이란 말도 못하고, 그래서 저는 조금이라도 영어를 할 수 있을 때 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여기까지 캐나다 바질박스에서 직원으로 일하고 있는 경윤님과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인터뷰는 여기까지예요. 다음 인터뷰에서 또 만나요. 안녕. <laughs>